안녕하세요. LA Simply Stephanie입니다. 오늘은 땡스기빙 추수감사절이에요. 아이들이 크니 특별한 날에 음식을 자기들이 다 하네요. 2 hour?
일단은 30 minute를 먼저 450에 이렇게. Look at FaceTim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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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'm gonna hold on.
얘는 이름이 뭐야, 니코?
Candied yams.
Candy yam?
Candied.
Candied yam?
Yeah.
Yam이라 함은 미국식 고구마입니다. 손 조심. Gravy. Gravy 소스 만드는 거고, 이거는 전 cream corn. 지금 얘는 뭐야?
Gravy. 여기 아니, 이게 그 터키
이것도 gravy야? 응. 목?
넣어서 이렇게 끓인 거지.
우리 따님이 만든 애플파이. 달지 않은 애플파이.
아, 이건 좀 달 수 있어.
그래? 설탕 많이 넣었어? 이거는 cornbread. 우리 아들이 만든 cornbread. 이거는 우리 아들이 만든 mashed potato. 많이 먹고 이따가 배 터지게 먹읍시다. 우리 아들은 미각이 각별해서 셰프가 될까 생각했던 아이예요. 어릴 때 자기가 셰프가 되면 어떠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하고 싶으면 하는데 남들 놀 때 일해야 한다고 했더니 포기하더라고요. 일식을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 2년 동안 일식집에서 일하더니 오래 서 있고 미니멈을 받으면서 돈 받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았다며 모든 가장을 존경하게 됐다네요. 고생이 선생님이죠.
그거를 어떻게? 그거를 넣어?
응.
저기다가?
Blah, blah, blah. Oh, I forgot she's recording.
뭐? 그냥 넣으면 들어가면 되지 뭐.
My mom's recording something and
어? That thing.
오늘 cornbread 진짜 맛있게 됐다.
I don't know. What are you feeling? I mean, if I ate it, it probably
우리 아들이 이렇게 덩어리로 안 하고 이렇게 펴가지고 이러면은 좀 보통은 한 막 5시간씩 걸리는데 이렇게 펴서 하니까 한 지금 얼마나 됐나?
한 1시간 반?
지금 2시간?
1시간 반?
2시간? 얘는 끓여놔도 돼?
끝내야지. 좀 resting을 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크기 돼.
어, 어.
감자도 안 비싸고, you know?
100불이면은 터키 15불 사고,
Yeah. 그리고 뭐 감자,
감자 <laughs> 한 덩어리 사고, 어,
cornbread, 뭐 sweet potato.
어. 그래, 진짜 100불이면 할 수 있겠다. 어? 100불이면 이만큼 해가지고,
한 100불이면 터키 두 개도 할 수 있지.
10명 이상 먹을 수 있겠다.
Yeah, easily, easily.
근데 우리가 만약에 메리캘린더 오더했을 때, 우리가 오더하면 한 거의 200불 가까이 나오거든.
아, 그러니까.
그것도 한 7, 8명 먹을 수 있지.
그냥 터키 사실 이렇게 하면 so easy야.
엄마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왜냐면은 너무,
이게 내가 보니까 중요한 게 그 물에다가 담가 놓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거기다가 밤새 물에 소금,
소금이랑 설탕이랑 레몬,
레몬, 그 다음에 생강.
생강도 그거는 Asian twist지. 내가 그냥 한 거고.
어,
That's it. 뭐 별로 없어.
그냥 그릴 치킨이 된 거라, 그릴 치킨.
Yeah.
근데 그 레몬을 들어가서 냄새가 안 나겠다. 자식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새끼들이랑 있을 때가 제일 좋고 내 새끼 입에 맛있는 거 넣어줘서 맛있게 먹는 모습이 모든 엄마들의 기쁨이죠. 근데 이젠 아이 둘이 우리를 챙기는 시간이 왔네요. 아이들은 아침 일찍부터 빵 굽기 시작해서 하루 종일 정말 애썼어요. 터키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처음으로 정말 맛있게 됐어요. 우리 딸이 한 사과파이는 달지 않고 맛있어서 제가 거의 다 먹었어요. 이 와인이 75불짜리야.
그러니까 맛있네. 나는 잘 좋아하는.
난 입이 싸서 잘 모르겠다.
향도 나고 괜찮잖아.
좋아?
이게 K 무슨가 이게 좋은 거.
K 맛.
어. 이게 비싼 와인인 건 알지, 그래도. 이거 저기서 그 미국 레스토랑에서 200불은 받을걸, 저거 최소한.
와, 이 얌 완전 끝내주게 달다.
I know. It's supposed to be.
Mashed potato 맛있다.
맛있게 했어. Gravy 소스랑.
엄마 원래 gravy 소스 싫어하는데 맛있다.
Yeah, everything's 왔다 가면 되겠네.
I mean, it's not that hard, but
다 정리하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었어요. 이 순간도 매년 나에게 행복을 주는 시간이에요. 핸드폰 스탠드가 망가져서 제대로 된 촬영을 못했어요. 가족들이랑 있을 때 사실 녹화를 많이 못하겠더라고요. 제가 한 번에 한 가지밖에 못하는 편이라 간단하게만 촬영하게 됐어요. 사진 들고 다니고 그랬잖아. 응.
감사해. 어떻게 꿈 잘 꿨나 봐.
연말도 되고 해서 한참 동안 못 만났던 우리 아이들 키워주신 권사님을 만나러 갔어요. 우리 딸 2살 때부터 오랜 시간 우리와 함께 했고 다 큰 후에도 제가 출장 가면 오셔서 아이들도 챙겨주시고 하셨는데 이젠 요양병원에 계세요. 굉장히 유쾌하신 분인데 치매가 생기셔서 식사하시는 걸 자꾸 잊어버리셔서 영양실조로 몇 번 실려오시고 이젠 요양병원으로 아예 들어오셨어요. 미국은 노인과 아이들의 천국이라고 정말 돈 한 푼 안 들이고 나라에서 모든 걸 다 해주다 보니까 너무 과도한 치료로 생명 연장을 하는데 가끔은 옳은 일일까 싶은 경우도 있어요. 우리 모두 유병장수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암보다 더 무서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뇌질환이 안 생기길 우리 모두 기대해야겠어요. 제 주변 사람들이 한결같이 원하는 건 죽는 날까지 남의 손 안 빌리고 내 집에서 죽는 건데 요즘은 내 집에서 죽는 사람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. 저의 기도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건데 내 모습이 내가 계획하지 않은 모습일 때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감사하고 기뻐해야겠지요. 여러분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연말연시 잘 보내시길 빕니다. 지금까지 스테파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